다이를 하지 않아도 되는 차. <laughs>
오토가 뭐 구십 퍼센트?
그렇죠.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네. <laughs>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이 스텔스를 지향하는 차의 모습입니다.
딱 하면 이제 내려오고.
어,
발열이 세서 다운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청수통에서 냉각시켜서 저기 하나의 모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자, 요게 전자파 방지 기능 있는 패드거든요.
네. 전자파 방지요?
예. 예, 단열 때문에 똑같은 순정 창을 똑같이 주문을 해서 하나를 더 댔어요, 이중으로.
네. 네. 초드님, 제우스 유저를 알고 있는데 바꿨어요?
예. 예, 차 바꿨습니다. 데일리로 전에 차를 못 써서 차를 한 대 새로 살까 하다가 원래 전부터 갖고 싶었던 B클래스로 기변을 했어요.
네. 네. 그럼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차가 원하던 그 차입니까?
예. 예, 맞습니다.
솔라티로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마스터는 차가 조금 편의 장비 같은 것도 많이 떨어져서 선택지가 없어요. 이거밖에. 솔라티밖에.
일단 오토.
예, 오토.
그쵸?
예.
오토가 뭐 구십 퍼센트?
그렇죠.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네. <laughs> 본인 아이디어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 차를 좀 짧게 한번 얘기를 준다 그러면 어떤 차입니까?
네. 한 대밖에 없는 차.
네?
자동. 아, 좋죠. 저희 딸이, 딸이 엄청 좋아해요, 자동.
아, 간지.
네.
<laughs> 자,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차가 고급스러워 보인대요. <laughs>
이 스텔스를 지향하는 차의 모습입니다. 자, 한번 쭉 한번 돌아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외관에 구멍을 하나도 안 뚫었어요.
화장실은
화장실도 안으로 뺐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쪽에 이제 화장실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변기자리를 뚫는데 저희는 이제 변기자리를 안 뚫었죠. 그 다음에 뭐 청수 주입구 같은 경우도 다 안 뚫었어요. 이것도 다 안 보이게 차 하부에다가 다 매립을 했어요.
음,
이게 이제 청수 꼽게, 요거 빼고 청수 꽂으면 들어가게.
어, 밑에 있으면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한데,
어. 아니요, 불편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러니까 남들 보기 이목에 훨씬 물받기가 조금 수월해요. 차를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 놓는 것보다 밑에 있으니까.
네,
roof rack은 일단 태양광을 최대한 많이 올리고 싶었어요.
네.
스텔스로 지향을 하다 보니까 안에서 에어컨 킬 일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태양광 충전량을 조금 많이 고파서 거의 천 와트 가까이 올렸거든요. 노지 같은 데를 갔을 때 라이트만으로 조금 부족하니까 이제 변환식 서치 같은 것도 좀 설치를 해놓고, 파손 방지 어닝 커버와 겸용으로 스텔스까지 같이 티가 안 나게.
이 차로 여행을 좀 다녔죠? 이 출고 언제 됐죠?
출고 이제 한 달 정도 됐고요.
네.
이번에 휴가를 그 울산에서 동해까지 해안도로로만 쫙 해서 한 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어요. 열흘 정도.
그랬을 때 이 차 캠핑카라는 인식이 진짜 없었나요?
바닷가 가면 있어요. <laughs> 바닷가 가면 주차하면 다 그냥 그런지 알아요.
<laughs> 네.
근데 도시나 시장을 같은 데를 갔을 때 이제 뭐 밥을 먹으러 가거나 했을 때는 어, 그때는 다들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튜닝 좋아하는 사람이 뭔가 좀 꾸며놓은 차 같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요. 제가 <laughs> 이번에 열흘 동안 놀면서 어닝을 딱 한번 펴봤는데,
<laughs> 네. 네. <laughs>
자, 어닝은 일단 커버를, 커버를 내리고, 이게 제가 이전 차 때 수동을 쓰다 보니까 여기서 내려서 이제 문 열고 내려서 어닝을 피면서 비를 다 맞아버려요.
네. <laughs> 맞네.
<laughs> 지금 요거는 이제 어떻게 쓰냐면 안에서 펴놓고 이제 <laughs> 이런 식으로 나와서 <laughs> 이렇게.
네. 그렇지, 그렇지. 아, 장점이 있네.
예. 예. 그리고 들어가서 볼일 다 봤다. 그럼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닫는 거죠. 해변가 가니까 좋긴 좋더라고요. 차를 이쪽에 대놓고 이렇게 해서 비가, 비 왔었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 앉아서 보니까 좋긴 좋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림 나오네.
그러니까 실, 실내로 비가 들어칠 일이 없잖아요.
자, 여기 어닝은 유압으로 돼 있나 봐요.
어닝 이제 하부에 저희가 컴프레서 설치해 가지고 유압으로 올렸다 내렸다 작업을 해요.
실린더가 있는데. 어, 그러니까 금방 축 올라오더라고요.
예. 이게 딱 하면 이제 내려오고.
어, 근데 이게 빨라서 좋다.
예. 예, 반응이, 그러니까 컴프, 이렇게 전동으로 하면 반응이 느려서 유압 컴프레서로 한 거예요.
괜찮네.
빨리 하고 빨리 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게 뭐 어닝 등인 것 같은데?
예, 이쪽은 어닝 등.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기존에 엘이디 바로 하잖아요.
네.
고장이 너무 많이 나요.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빨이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거의 제가 이전 차 때도 에이에스 때 많이 갔을 때, 한, 갈 때마다 한 번씩 바꿨어요. 그래서 얘는 아예 이제 서치로, 앞에처럼 서치로 바꿨고, 이제 여기는 저희 이제 노지 가면 벌레 유도등이에요.
네.
그러니까 얘를 조금 연하게 틀고 얘를 세게 틀면요, 모든 벌레들이 다 일로 오고 해요.
네. 아하.
그래서 이쪽 출입구 쪽에 벌레가 하나도 없어요.
네, 뒤에는 이런 게 달려 있어요.
아, 여기 비싼 쓰레기 가방.
쓰레기 가방이에요?
예.
뭐 하나 보여주세요. 뭐 어떻게 쓰는 거지?
그러니까 뭐 재활용하고 쓰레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재활용하고 쓰레기, 이게 백십 리터 정도 돼요.
예. 네.
예, 그래서 저희 이번에 놀러 갔다 올 때 이게 이만큼 불어서 왔죠. <laughs> 그러니까 저희 동네 쓰레기 봉투 가지고 가서 이제 쓰레기 봉투는 다 저희 동네 거에 넣고, 재활용은 여기다 넣고, 그래서 갖고 온 거죠.
네.
근데 덜 비었네요 아직.
음, 여기 이 랙은 원래 이 용도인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용자가 많아요. 그러니까 자전거 캐리어를 걸 수도 있고, 저희 같이 이제 쓰레기 가방.
네.
근데 비클이다 보니까 안에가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쓰레기 가방 해놓으니까 너무 좋아요.
네. 자, 이게 무게는 괜찮을까? 자전거를 걸었을 때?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저기 그 다른 유저분 중에 마스터에다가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타이어를 걸고 다니시는 분도 있어요.
네.
보조 타이어를.
음, 여기는 어떻게 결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는 볼트로 메인에다가 볼트 체결되어 있고,
볼트로 조인 거죠. 안에 저 잡아서.
여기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아, 무게를 어느 정도 감안한 디자인인 건가요?
예. 예, 예.
물 담는 거 저는 좀 불편하지 않을까, 스텔스 좋지만은 싶었는데,
예. 어, 물 담는 거 오히려 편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요 커넥터만 연결하면 되거든요. 그냥 이 까만 거, 이게 이제 이물질 들어가지 말라고 요것만 빼고 허브에다 맞춰 놓고 그럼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뭐 기능을 물만 주입하게 되는 건가요?
예. 그렇죠.
자, 이러한 장단점들이 있는 거니까 여러분 음. 사용성은 여러분이 좀 판단을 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실제 사용하시는 분은 크게 뭐 불편함 없이 쓰고 있다.
그렇죠. 어, <laughs> 바닥.
짜잔. 역시 실사용기 맞아. 자, 리얼한 <laughs> 실제 사용하는 모습이고, 밑에는 서랍장이 있어요.
예. 요거는 이제 냉동고. 저희 이제 안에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냉장고에 냉동고가 좀 작아요. 이제 냉동고를 따로 구입을 했는데 이제 편하게 이제 뽑아서 쓸 수 있게 레일 작업을 해서, 예, 일부러 이쪽은 인버터랑 이런 데 이제 공기, 예, 열 배출하는데 문제 없으라고 다 뚫어놨고요.
네. 네. 네.
여기 밀어놓고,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왜 이 방식을 했냐면 안에 걸 잘 빼기가 힘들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으면 여기 걸 빼려면 또 이걸 다 끄집어내서 정리를 하고 다시 꺼내고 다시 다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불편해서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저쪽에 이제 매트 있거든요. 매트가 필요하면 그래서 매트만 쓰면 되니까.
음, 이 서랍 형식이 좋다.
예.
어, 장점이 있네, 확실하게 이건.
예. 요거는 이제 깊이 청수통 위로 올려서 이제 우산이나 의자 같이 이렇게 깊은 짐들, 예, 이런 거 들어가게.
네. 음,
의자가 기-, 길잖아요.
뒤쪽에 수납은 충분한데요, 이 정도면?
솔라티 중에서는 아마 최고로 제일 많이 들어갈 걸.
음. 자, 이 뒤쪽에 좀 뭐 숨겨진 기능들이 있나요?
뒤쪽에 여기 이제 일단 콤프레셔. 그러니까 여기서 짐 정리할 때 일단 하기 좋죠. 이렇게 해서 이제 짐 털어내고 넣고 털어내고 넣고 하기 제일 좋죠.
네. 아, 바닷가 갔을 때.
그렇죠. 예, 모래 같은 거
아, 그러네. 있으면 좋겠다, 이거는.
어, 있으면 좋죠. 인버터의 냉각수를 좀 지나가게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인버터가 좀 겨울 이제 여름에 에어컨을 돌리다 보면 발열이 세서 다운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위에다가 청수통에서 냉각시켜서 갈 수 있는 저기 하나의 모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인버터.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삼십 도 이상을 안 올라가요. 지금 써보니까.
뚫려, 뚫려 있어서?
예. 그러니까 이 안에가 고온이 안 되더라고요. 이번에 폭염 때도 갔다 왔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쪽에다 이제 제일 깊은 자리에 센서를 갖다 놨는데 삼십오 도 이상 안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렇구나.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보일라나 모르겠네, 카메라로.
네. 네.
자, 요게 전자파 방지 기능 있는 패드거든요.
네. 전자파 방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다 기계실이고 다 전기 제품이잖아요.
네. 네.
엠티오, 엠피티나.
네.
그래서 얘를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대표님이. 핸드폰으로 블루투스로 음악을 틀어놓고 이 소재로 핸드폰을 감싸니까 음악이 끊겼어요.
블루투스로 저기 스피커 연결돼 있고, 근데 얘를 이 천으로 싸면은 안 나네.
네. 음, 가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만 열면 주파수가 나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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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 예, 예.
야, 지금 이거 핸드폰 한 겹?
한 겹만 해보겠어요, 한 겹만. 응. 어, 한 겹도 충분히 효과가 있네.
한 겹도 효과 있네. 모가지만 잡으면 되네.
여기 밑에 붙어 있는데 이게 뭐 백 퍼센트 잡는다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차단을 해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은 또 들긴 드네.
가리면 잡힌, 열리면.
뭐 기존 모터만 한 이 년 동안 써봤으니까 써보면서 아, 이랬던 게 좀 불편했던 거, 단점을 되게 많이 보강을 했죠.
음, 음, 아,
그러니까 지금 기존 차들도 여기 이제 합판 하나 올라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다 철 프레임이거든요.
네,
저희 이제 와이프랑 딸하고 저랑 셋이서 여기 누워도 부담이 없어요.
네. 아, 자, 여러분, 자, 영 점 일 톤. <laughs>
조금 빠졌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전에 또 영상들이나 뭐 다른 카페들 같은 데 보면 사고 나고 완전 차가 이거 떨어져 나가는 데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얘가 하나의 차에 하나의 샤시가 되는 거예요.
샤시가 되고,
밑에가 다 용접을 해놨기 때문에.
사용자들의 얘기들이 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러한 것도 들어갔나 보다.
음, 그렇죠.
아, 근데 이거는 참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있으면 좀 마음 심적으로 안정될 것 같아.
그렇죠. 특히 지금 이렇게 비계 세팅 보면은 이쪽에 머리를 많이 둬요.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러면 인버터부터 시작해갖고 전부 다 지금 전자제품이잖아요.
네. 우리 트레디 제가 이전에 찍으러 왔을 때 여기 침대 매트 위에 냉수도 된다고.
예. 어, 냉수도 돼요. 예, 콤프레셔를 <clears throat> 밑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보일러를, 그러니까 디 파이브를 쓰는데 디 파이브가 데우는 용도잖아요.
네. 네.
반대로 콤프레셔를, 냉장고 콤프레셔를 들어가 가지고 냉동 콤프레셔를 들어가서 반대로 시, 냉각을 시키는 방향으로 또 해요.
네.
그래서 겨울에, 아, 여름에, 여름에 여기다 이제 매트를 올려놓으면 냉각 콤프레셔가 돌아서 이 안에가 이제 시원해지는 거죠.
네.
매트가 시원해지는 거죠.
<laughs> 자, 여러분, 요렇게 대략적으로 뭐 후면 쪽이랑 봤고요.
요거는 또 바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음, 자석 타입으로 돼서 이렇게 바뀌는 버전이 있고, 아마 뭐 대표님하고 또 얘기, 대표님 또 여기까지 이렇게 막는 버전 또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얘기, 얘기하려고 그랬어. 이게 좀, 예. 음.
그거는 뭐 취향에 따라 제품이 있으니까.
실외는 이렇게 봤고, 우리 실내, 실내가 또 어떻게 되어 있을까? 자,
어, 어서 오시죠.
네.
어, 저희 집입니다.
짜자자잔. 식탁 공간.
네. 이 차에서 저희가 제, 제가 제일 많이 포인트를 준 게 여기예요. 거실. 저희가 처음 뽑을 때는 C클, 제가 이전에 타던 C클보다 공간으로는 더 넓게 잡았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포함을 한다고 치면, 왜냐면 우-, 우-, 운전석 이제 의자의 끝단으로 봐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 미터 정도가 나와요.
음,
그러면 기존의 그 U자형 캠핑카 정도의 거실의 느낌이 좀 나와요. 이쪽이 이제 불편할 수도 있어서 최대 여기까지.
음, 오케이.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고, 자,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 swivel이 되는 전통 유럽식 B타입의 가장 공간 활용성이 좋은 swivel 시트를 적용을 했고, 네 명은 뭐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여기는 블랙이랑 그레이로 색상은 선택이 가능한 부분이고, 자, 이렇게 무드등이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네, 제가 느낌은. 그 상부에 화이트 색상도 괜찮고, 이쪽은 화장실이죠.
네, 화장실.
가장 얘기가 많았던 여기 변기 안쪽으로 꺼내는 이것도 한번 짚어보고,
얘 때문에 실내, 여기다 설치하면서 실내에 냄새가 나냐? 지금 냄새 안 나잖아요.
안 나요.
얘를 열어도 냄새는 안 나요. 직접 안 나잖아요. 냄새 열어놔도.
자, 맡아볼게요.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제가 <laughs> 여기 뭐 싸진 않았죠?
아니, 들어있어요. <laughs> 들어있을 텐데.
<laughs> 큰 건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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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아끼지 않는 <laughs> 냄새가 약간 나긴 납니다, 여러분.
<laughs> 이거 열어놓고 생활은 안 하니까요. 음.
음, 닫으면 전혀 냄새가 안 난다는 얘기이신 건가요?
그렇죠. 안 나죠. 이거 냄새 맡고는 살면 안 되죠.
음, 이게 또 하부에 팬이 들어가 있, 있나요?
네, 펜 넣었어요. 근데 그거는 에스오지 서-, 설치를 전에 해도 나긴 나더라고요.
그건 그렇죠, 당연히.
안 날 수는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냄새는 나요. 저쪽 커트, 커터를 쳤을 때. 근데 이쪽에서 냄새, 그러니까 평소에 닫아놓고 했을 때 냄새가 전혀 안 올라요.
전혀 안 난다.
네.
이거 뺐다 끼웠다 하면 괜찮나요?
어, 그, 그냥 하죠.
여기에 사람들이 좀 의문점들이 많으실 거예요, 보시는 분들도.
어. 그러니까 뭐 크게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안 불편해요. 이렇게 빼서 여기서 쓰면 이렇게 가지고 내려가니까.
음, 그러면 요렇게.
그 구멍이 하나 검은색 있는 게 이제 강제 배기.
네,
그러니까 포타포티 이동식하고 똑같은 개념이잖아요.
네,
예.
그거 안에다 갖다 놓는다고 그거 밖으로 냄새 나오면 그거 못 쓰죠.
듣고 보면 좀 그렇기도 한 것 같은데, 음, 음.
어, 똑같은 개념이에요. 근데 단지 용량이 크잖아요, 얘가. 얘가 한 십팔 리터 되거든요. 용량이 큰 거.
그 캐리어처럼 이렇게 바퀴 달려서 이동할 수 있는 좀 장점이 좀 크기도 하고, 실제 사용하시는 분의 피드백입니다.
예.
그래서 냄새는 전혀 걱정을 안 하고 사용하고 있다 라는 피드백인데요.
음. 써보셔서 다 아시겠지만은 얘 열면 냄새 나잖아요.
그거는 올라오지.
그렇죠. 예.
예, 에스오씨 달아도 올라온다던데.
그러니까 그래서 달아도 올라와요. 저 전에 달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얘, 얘가 냄새가 더 독하지 이런 냄새 안 나와요.
여기 드랍 베드 일열 의자 좀 제켜주고,
예. 예. 한 삼십 초 정도 걸리는 것 같던데. 이게 현재 기준으로는 천삼백인가 천사백 정도 되고요. 폭이.
예.
길이가 천팔백오십 정도 될 거예요.
자, 올라와서 다리를 이쪽으로. 아, 아이랑 이렇게 해서 자도 되긴 되겠다.
예.
이렇게.
성인 둘은 자요.
어, 여기 밑에는 디자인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거 시트로 해도 되고, 추후에는 어, 요것처럼 이렇게 벨트 버전으로 해서 그것도 한번 건의는 해놨어요.
예, 이렇게, 예. 네. 어, 벙커 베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벙커 베드인데 여기까지 좀 더 큰 벙커 베드 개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앉아 있거나 이렇게는 안 될 것 같고 한 육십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여기에 누웠을 때 여러분 답답함이나 이러한 거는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요. 이쪽도 여기 공간에 딱 뭐 크게 문제가 없고
음, 예. 겨울에는 여기에 또 디씨 매트가 또 맞춰져 나와요.
이렇게. 네.
그래서 저쪽 콘센트에다가 디씨 매트 꽂고 그리고 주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데 사 인 가족, 가족이 두 분이면 솔직히 필요는 없는 거일 거고, 네 분이면은 꼭 필요한데 에어매트 버전 아래쪽을 침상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렇죠. 예. 음.
그건 확실하게 제가 얘기 드릴 수 있겠다. 다만 여기 이제 드랍 베드에 뭐 이제 단점이라 하면 여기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좀 번거로운 부분, 그런 부분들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는 부분으로 좀 감안을 하시고.
그렇죠. 근데 이제 B클에서 네 명 잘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예, 그것만 해도 뭐 충분히.
예.
이쪽에 이제 뭐 지금
이 좀 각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이게 공간 확보 때문에.
예, 이쪽 통로, 통로 부분을 좀 편하게 왔다 갔다 하려고. 이제 오수통을, 오수통을 제가 아무데나 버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수통을 좀 장기간 안 비우면 좀 냄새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정용 쓰는 거랑 똑같은 걸로 음식물 찌꺼기도 처리할 수 있고, 이게 안에 역류 방지 필-, 이게 필-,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냄새가 안 올라와요. 그리고 싱크대도 크고.
이게 크다고요?
크죠, 이 정도면?
에이, 요즘에, 요즘에 이따만한데.
비클, 비클인데요? 비클인데요?
일반 물이 있고 이쪽에 이 물이 있어요.
네.
두 개가 있거든요. 수도가 하나, 둘. 얘는 정수, 정수물.
아. 네.
얘는 일반 물.
아, 근데 같은 걸로 하나로 되니까 깔끔하네.
예. 그래서 얘는 많이 지저분하네. 조금이 아니고 안에 정수 필터가 들어있어요.
<laughs> 음.
음. 청수가 제가 오래 써보다 보니까 이물질도 좀 많고 밖에서 봤다 보니까 지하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물을 받고 워터펌프를 지날 때 한번 필터가 있어요.
음.
그리고 제가 물을 받을 또 필터를 하고 얘까지 해가 또 삼중인데? <laughs>
아, 그러기입니까? 삼중이란 말 자제하십시오. 네. 조리 공간이 커요.
어, 커요. 많이 커요.
네.
근데 여기까지 다 하면 한 천칠백, 팔백 나올 것 같은데 천칠백?
음.
어.
요리를 하시는 분이라면 이 조리 공간이 컸을 때 장점이 좋기 때문에 아실 거야.
독립 히터 라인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여기 화장실에도 있고,
네. 이건 침실 쪽으로 이쪽에 있고, 화장실은 여기 있네.
예. 그리고, 예. 그리고 바닥 난방이 어마어마하게 <laughs> 들어갔어요.
아, 그거는 맞아.
<laughs>
바닥을 먼저 깔고 작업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히터를 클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올 겨울에도. 그리고 앞에 순정 히터 라인이 또 있어요.
네.
제가 지금 그래서 안 보이는데 얘가 또 히터예요.
음, 네.
밑에가 이게 오 킬로그램 정도 돼요. 겨울에 이쪽 냉기 때문에 걱정 많이 하셔가지고 일종의 에어커튼 같은 방향으로 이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 순정이라.
네.
여기서 뜨거운 바람이 엄청 나와요.
그래서 얘는 앞쪽의 단열을 좀 보완해주는 그렇게 장착을 하게 되는 거고,
<laughs> 예. 그러니까 얘가 일반 캠핑카보다 문이 크잖아요.
네.
그래서 얘 열었을 때 순간 냉기가 엄청 들어오니까 얘를 켜버리면 쏴요.
에어커튼.
예, 쏴버려요.
네.
그리고 화장실이 되게 넓어요. 그러니까 제가 크잖아요. 근데 비클 치고 화장실을 되게 넓게 뽑았어요. 제가 앉아도 되게 여유롭게.
음, 이거면 끝났어요. 네, 이 장면이면 끝났어.
엄청.
<laughs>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높이를 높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백팔십삼인데 편하게 자려면 어쩔 수가 없거든요.
음. 제가 듣기로 이게 큰 통창문에 이중 단열이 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예. 누워서 해도 돼요? <laughs>
아, 아, 어, 쭉 해도 됩니다. <laughs> 네, 되어 있나요?
아, 예, 단열 때문에 똑같은 순정 창을 똑같이 주문을 해서 하나를 더 댔어요, 이중으로.
네. 네. 그러니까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쪽 단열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겨울에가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중 단열은 여기 창문들 다 되어 있나요?
여름보다는. 다 돼 있어요, 전체 다.
뒤쪽 창문들 다요?
여기 다, 여기 빼고요.
거기 빼고.
예, 여기, 여기, 여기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 빼고 다 됐어요.
아, 그러네. 또 이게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 신경을 좀 쓴 부분이 있네.
다이를 하지 않아도 되는 차. <laughs> 다이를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막 온도 센서 같은 것도 전부 다 다이하고, 뭐, 그러니까 자동 드레인, 드레인도 다 자동이고, 그러니까 대부분 다 자동 시스템이 많다 보니까, 그 다음에 dimmer 다 하나하나씩 모든 조명에 다 dimmer가 다 달려 있고, 어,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대부분 전에 캠핑카 때도 다 다이로 했거든요.
네. 네.
도, 도심을 들어가도 어딜 가도 공영 주차장에 일단 노상 주차장은 있잖아요. 근데 전에 캠핑카 끌고 갈 때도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끊어, 이게 표 끊어주고 마니까 거기서부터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차를 운용하는 것 자체가 즐거워졌어요. 이전에 어, 어딜 주차하지, 어딜 가야 되지, 어딜 가야 노지가 있지, 그러니까 노지 위주로 다녔다면 얘는 말 그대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투어 위주. 어, 광화문 같은 데를 가도 되고, 어딜 아무데나 도시를 가도 뭐 그 뚜껑만 없는 주차장이면 어딜 가도 오케이니까. 캠핑카라고 돈 두 배 달라고 안 하거든요.
<laughs> 자, 그럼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찾아뵐게요, 여러분. 캠핑 파이! 수고하셨습니다.